코끝을 성형할 때는 우선 연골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, 뭐 제일 흔하게 사용하는 귀연골, 그 다음에 코 안에 있는 비중격 연골, 그리고 좀 더 단단한 재료인 자가늑연골이나 어, 기증늑연골, 이런, 이런 연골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각 재료마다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. 보통 귀연골 같은 경우는 코연골과 귀연골은 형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면을 강조하고 싶을 때 많이 쓰이는 재료고요. 비중격 연골 같은 경우는 귀연골이나 코연골보다는 좀 단단한 재료이기 때문에 좀 더 코끝을 높이고 싶거나 좀 더 오똑하게 하고 싶을 때 쓰이는 재료입니다. 또한 기증 늑연골이나 자가늑연골 이런 경우는 아주 단단한 재료이기 때문에 코끝을 수술하고 나서도 계속 유지하고 싶거나 코끝이 너무 짧거나 그래서 코끝이 너무 짧아서 길이를 좀 길게 해줘야 되, 해주어야 되는 경우, 또 그리고 예전에 수술해서 코끝이 유착이 많이 심한 경우, 이런 경우에는 좀 더 단단한 기증늑연골이나 늑연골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